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이번 시간에는 예, 배너 사이클, 금과 주식에 대한 사이클이 되고요. 어, 이거에 대한 공부를 여러분들과 같이 해보겠습니다. 어, 이 공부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영상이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했던 실물 금은과 현금을 준비해야 된다는 어떤 근거가 되는 영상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철저히 좀 공부 좀 하시고요. 아주 간단하고 심플하고요. 제가 그동안 많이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잘 판단하시고 잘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요게 배너 사이클의 모습입니다. 배너란 분이 네, 예, 언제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해서 약 대략 지금 한 백 년 정도 지났습니다. 백 년 사이클을 어, 지금 보고 계시는데, 예, 그러면 요거를 이제 잠깐 좀 설명을 하면 여기 A, B, C가 있죠. 요거, 요거에 대한 설명을 잠깐 좀 드리면 A는 예, 공황의 해를 표시한다. 공황을 나타나는 A선이다. 중간이 B선인데, 자, 주식과 자산을 자, 매도하기 좋은 호황의 해를 나타낸다. 그 다음에 C선은 축적과 구매, 매수죠. 이상적인 불황의, 그래서 공황, 호황, 불황, 삼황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에 대한 해석은 그래서 어, 공황, 그래서 천구백이십칠 년이 고점인데 우리가 언제 일어났죠? 천구백이십구 년에 일어났죠. 조금 시차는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닷컴 버블 천구백구십구 년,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팬데믹, 예, 그 다음에 다음 공황은 이천삼십오 년경이라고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때 B선이 뭐라고요? 예, 주식이 예, 매도하기 좋은 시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보시면 천구백구십구 년 보이시죠? 이천칠 년 서브프라임 고점이었어요, 이때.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예, 그 다음에 이제 고점이 이천이십육 년 혹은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칠 년 이제 거의 고점에 와 있다는 얘기죠. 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요거는. 네, 그래서 지금은 고점이니까 조심해서 일단은 현금화 하자, 실물 금은을 모으자, 이런 말씀을 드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는 뭐냐, C는 바닥권, 주식의 바닥권을 나타, 나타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 주식의 바닥권인데 여기 보시면 이천오 년, 이천십이 년 이거 잘 안 맞는 것 같지만 특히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바닥권 맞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삼 년 동안 올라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간다, 뭐 그런 뜻인데, 그래서 여기서 어, 정확하게 꼭 집어서 요 해에 이렇게 공황이 일어난다가 아니라 요 근처라고 생각하시면 상당히 편안합니다. 네. 그러면 공황은 대략 십팔 년에서 이십 년 사이, 위에 보시면 요, 요게 갭이거든요. 요 차이. 예. 그 다음에 주식 같은 경우는, 어, 매도는, 아, 한 십 년 정도 주기로 이렇게 위에 돼 있죠. 팔, 구 년, 십 년, 팔 년, 구 년, 십 년. 그 다음에 매수는, 어, 대략 오 년에서 한 뭐 육 년 정도, 아, 이거 매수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공부하시면, 요거 이제 제가 영상으로 남겨 놓을 테니까, 아, 요거, 요거 꼭 보시고, 어, 잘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보시면, 자, 이천이십삼 년 저점 부근 맞죠? 주식시장 나스닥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올라왔어요. 지금 올라오고 있죠. 네, 고점을 형성하고 있고, 오늘 관세 폭탄이 이제 계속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자, 이렇게 끝하면, 네, 다른 사람들하고 거의 똑같죠. 그런데, 네, 저는 끝 안 하고 하나 더 추가를 합니다. 그게 뭐죠? 예, 금과 은입니다. 금, 음, 금에 대한 얘기 같이 좀 하겠습니다. 이것도 백 년 데이터입니다. 백 년 데이터. 그래서 이천이십 년부터, 어, 이천, 어, 천구백이십 년부터 천구백이십구 년, 이때는 주식이 좋았고요. 이때가 대공황이었죠. 네. 그 다음에 오십 년부터 칠십 년까지 주식이 좋았고요. 자, 이따 그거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천 년까지 주식이 좋았고, 현재도 주식이 좋죠. 그죠? 그런데 금을 보시면, 금은 사이클이 이십 년, 그죠? 대략, 아, 여기서 좀 뛰어서 한 이십 년 만에 왔죠. 이십 년. 여기서 뛰어서 이십 년 만에 왔죠. 이십 년 주기입니다. 그러면 이천십일 년부터 앞으로 이십 년이니까, 아, 플러스하면 얼마예요? 이천삼십일 년이나 삼십이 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보면, 자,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자, 금 같은 경우는 주식, 예, 주식이 아니면 다음에 뭐였어요? 이십 년 동안, 예, 금이었죠. 그러니까 주식이 고점일 때가 금의 바닥입니다. 네, 맞죠? 주식의 고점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의 고점일 때가 금의 바닥이니까 이때부터, 예, 언제까지? 예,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금이 올랐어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천십일 년부터 잠깐 좀 보시면, 자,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나스닥에 주식이 됐죠. 그러면 이천, 이, 에, 이십이 년부터, 아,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일 년부터, 예, 이천 년에서 이천십일 년, 자, 그래서 이천 년에서 이천십일 년 여기까지, 예, 금의 시대였죠. 그러면 지금 이제 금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아, 대략 계산을 해보니, 예, 이천십일 년부터 계산을 하니까 이십 년 후가 이천삼십이 년, 여기가 고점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주식의 저점이었죠. 그래서 반등이 나오고 주식이 반등이 나오고 이제 금의 시대가 열리는 거죠. 대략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예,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아니면 육 년 정도 금의 시대가 열리고 이천삼십오 년에 뭐가 생긴다? 대공황이 온다는 거죠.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우리는, 네, 여러분은, 어, 현금과 실물 금을 잘 준비하자. 그래서 이게, 에, 되게 엉성한 것 같아도, 어, 정확한 어떤 포인트를 지금 찍고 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요 구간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올라가는 요 구간이 있고 지금 주식이 거의 고점에 와 있는 상황이다. 맞고, 자, 금은 이제 시작을 했죠. 그죠? 맞죠? 금은 지금 시작을 했으니까 이천삼십이 년이나 이렇게 가는 여정에 있다. 그 다음에 삼 년 후에 어마무시한 대공황이 일어날 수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고요. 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요것과, 어, 나중에 제가 이제 파동을 또 설명을 좀 할 텐데, 에, 그런 부분들도 잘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에, 자료 없이 다시 한번 A선은 공황, B선은 네, 자산을 판매, 그러니까 매도하기 좋은 호황, 그 다음에 C는 매수하기 좋은 불황. 그래서 예, 얼추 맞는다. 정확한, 어, 그거는 없겠지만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이클도 되게 중요하다. 금과 주식에 대한 사이클인데 거기다 대입을 해봤더니 아주 잘 맞는다. 그러면 네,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이천삼십이 년 정도까지가 금의 상승, 앞으로 오 년 정도, 칠 년 정도, 오 년, 칠 년 정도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죠. 그 중간에 그 주식은 고점을 치고 금은 폭락으로 가는, 아, 저기 주식은 폭락으로 가고 금은 폭등으로 가는 요 사이클이 이제 있는 거죠. 육 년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년 후에 뭐가 온다? 무시무시한, 물론 여기서 편차는 플러스, 음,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 삼 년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요. 주식 폭락은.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시고 잘 보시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뭘 말씀을 드리냐? 인생을 바꿀 영상이죠. 만약에 정확하게 몇 날 며칠 몇 시까지는 못 맞추더라도 커다란 흐름으로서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실물 금을 준비하고 현금을 준비하면 우리는 대박이다. 예, 그래서 앞으로 어, 향후 몇 년간은 주식은 쳐다도 보지 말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인생을 바꿀 영상이다. 주변에 널리 널리 많이 알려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최초고요. 전 세계 최초입니다. 어떻게 금까지도 접합한, 네, 따로 배너 사이클에 대한 뭐 내용은 되게 많은데 거기다 금까지 결합을 해서 얘기한 사람은 우리나라 최초, 세계 거의 최초일 겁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많은 공유 좀 부탁드리고요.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